この映像は ANIME HERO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올포원의 본체를 해방시키기 위해 그의 의식이 드러난 시가라키가 노무들과 함께 적 빌런 수용시설 타르타로스를 강습한다. 허를 찔린 타르타로스 측은 응전을 시도하지만 노무들의 공격을 받아 침입을 허용하고 만다. 시설 지하 깊숙이 수감되어 있는 흉악한 적 빌런들이 차례차례 그 모습을 드러낸다. 드디어 거악의 부활이 다가온다. 한편 전면전에서 부상을 입고 입원 중인 히어로들 각자에게 사투를 거쳐 다가오고 있는 것은 제16화 지옥의 토도로키가 두 번째 큰 피해를 입은 히어로들. 다비의 개성 창염으로 중상을 입은 호크스는 베스트 지니스트와 함께 행동한다. 두 사람은 마을에서 날뛰는 적 빌런을 격퇴하면서 어떤 장소로 향한다. 그러던 중 호크스는 어린 시절 자신과 부모님과의 가혹한 생활을 떠올리고 있었다. 한편 입원 중인 엔데버는 다비가 자신의 아들 토우야였다는 것, 그리고 쇼토가 다비에게 몰렸을 때 그를 지키지 못했던 것을 떠올리며 자신의 무력함을 통감한다. 그때 그곳에 나타난 것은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중상을 입은 호크스와 베스트 지니스트가 함께 행동에 나서게 되네요. 마을에서 빌런을 격퇴하면서 어떤 장소로 향하는 두 사람. 그리고 엔데버는 다비가 자신의 아들이었다는 사실과 쇼토를 지키지 못했던 것을 후회하고 있을 때 누군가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, 과연 호크스와 베스트 지니스트가 향하고 있는 곳은 어디인지, 그리고 엔데버의 앞에 나타난 것은 누구인지 너무 궁금해지네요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.